아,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NBA EVERYDAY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뭐냐면 이제 플레인 토너먼트 각 팀당 한 열세 경기에서 열네 경기 뭐 이 정도 경기가 남아있는데 플레인 토너먼트 대진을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부 컨퍼런스부터. 서부 컨퍼런스가 지금 너무 치열하거든요. 지금 플레인 토너먼트 가시권 팀들을 한번 읊어보면 오 위 엘에이 클리퍼스, 육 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칠 위 미네소타 팀버울브즈, 팔 위 댈러스 매버릭스, 구 위 엘에이 레이커스, 십 위 유타 재즈, 십일 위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십이 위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그리고 십삼 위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랑 엘에이 클리퍼스는 지금 순위 정도를 유지를 하면서 플레이오프에 직행을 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플레인 토너먼트가 문제인데 어, 지금 순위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엘에이 레이커스가 칠 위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칠 위 미네소타와 엘에이 레이커스의 승차는 단 반경기 차예요. 그러니까 한 번만 승패가 뒤바뀌어도 레이커스가 칠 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태거든요. 물론 레이커스가 플레이오프 직행도 노릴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일단 르브론 제임스가 없는 상태고 지금 열다섯 경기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팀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공수 전체적으로 좋고 앤서니 데이비스를 주축으로 한 이런 팀의 분위기도 좋고 최근 경기에서 이제 디안젤로 러셀까지 복귀를 하면서 공격 능력에서도 앤서니 데이비스가 지난 경기에서 팔 득점밖에 하지 못했는데 실질적으로 수비에만 치중을 하면서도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공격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너무 많아요. 러셀이라든지 말렉, 말릭 비즐리가 외곽에서 지원 사격 엄청 잘해주고 있고요. 제로드 밴더빌트와 앤서니 데이비스가 지키는 골밑 너무 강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레이커스 지금 전력은 심상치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칠 위까지는 저는 올라갈 것이다라고 보고요. 팔 위가 댈러스 매버릭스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댈러스 매버릭스는 루카 돈치치가 부상을 당했을 때는 어 이거 큰 부상 아닌가 싶었는데 다행히도 day to day 부상이에요. 그리고 지금 카이리 어빙도 어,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오늘 경기 출전을 하지 못했습니다만 이제 이제 나와야죠. 지금 이 상황에서 뭐 개인적인 에, 것 때문에 또 나오지 못한다면 여러 경기를 결장을 한다면 이 선수는 이제 엔비에이 선수 자격이 없는 선수가 될 수밖에 없고요. 향후 에프에이 계약에서도 불, 어, 좋지 못한 아, 인상을 남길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댈러스 매버릭스가 팔 위 자리를 유지하면서 미네소타 팀버울브즈가 제가 생각할 때는 구 위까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레이커스 입장에서 조금 숨통이 트이죠. 왜냐면 칠 위를 하면 한 번 져도 그 다음에 이제 홈에서 마지막 경기 기-, 기회가 주어지기도 하고 한 번만 이기면, 어, 그것도 홈 경기에서 한 번만 이기면 네, 바로 플레이오프에 가서, 어, 이 위가 유력한 뭐 새크라멘토 킹스나 멤피스 그리즐리스와의 플레이오프 시리즈를 앞둘 수가 있기 때문에 말이죠. 자, 그래서 구 위는 미네소타 팀버울브즈가 될 것 같고요. 십 위는, 십 위는 말이죠. 지금 저는, 어, 과감하게 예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를 예상해볼게요. 조금 도박수입니다. 지금 왜냐면 십 위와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의 경기차가 한 게임 반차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상황에서 좀 크거든요. 근데 왜냐면 어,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세프 노키치와 앤퍼니 사이먼스가 지난 경기부터 이제 풀가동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그리고 마티스 타이블이라는 어, 트레이드 데드라인 이전에 아주 좋은 수비수를 영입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제 본인들의 팀 칼라가 제대로 가동이 될 수 있는 상황이고, 어, 릴라드라는 슈퍼스타가 있기 때문에 한번 분위기를 타서 한 삼, 사 연승만 달려줘도 십 위권에 안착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전력이 좋긴 한데 지금 자이언 윌리엄슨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상황이고 브랜든 잉그램이 또 지금 몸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펠리컨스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포틀랜드가 극적으로 요 십이 플레인 토너먼트 막차를 탈 것이다. 그래서 미네소타 팀버울브즈와 구 위 십 위 플레인 토너먼트 경기를 펼치게 될 것이다라는 예상을 조심스레 해보겠습니다. 자, 동부도 한번 짚어봐야죠. 동부는 지금 뉴욕 닉스가 심상치가 않아요. 삼 연패예요. 그러면서 어, 경기, 남은 경기가 지금 열세 경기이기 때문에 뭐, 뭐 여유가 있다고도 할 수 있지만 지금 제일런 브런슨이 또 몸이 좋지 않거든요. 발쪽 부상인데 관리를 조금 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육 위가 좀 간당간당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아, 사, 세 경기 차이기 때문에 저는 육 위는 뉴욕 닉스가 유지를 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칠 위는 마이애미히트가 아, 그대로 유-, 어, 올라갈 것 같아요. 마이애미히트 아무래도 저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리고 팔 위도 애틀란타가 지금 두 게임 차까지 벌려놨기 때문에 팔 위도 애틀란타가 될 것 같고요. 저는 구 위가 아, 시카고 불스가 될 것 같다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더마 드로잔이 오늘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뭔가 지금 막판에 약간, 어, 삐걱될 때도 있지만 어쨌거나 드로잔, 아, 라빈, 부세비치 트리오가 막판에 또 힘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저는 아, 구 위로 올라가고 토론토를 밀어낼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구 위를 저는 감히 과감하게 워싱턴 위저즈를 밀어보겠습니다. 지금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가 어느 때보다 건강한 시즌을 보내고 있기도 하고 브래들리 빌이라든지 지금 델론 라이트 선수가 벤치에서 지금 몬테모리스와 거의 같이 출전 시간을 받으면서 가드로 뛰고 있는데 이 선수의 가세가 상당히 좋고요. 수비력에 있어서도 브래들리 빌의 어떤 수비의 약점을 아주 잘 메꿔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워싱턴 위저즈가 지금 이 연패 중이긴 하지만 십이 막차를 탈 것이다. 토론토 랩터즈와의 마지막 경쟁에서 승리를 거둘 것이다 라고 조금은 무모한 예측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이, 지금 이쯤에서는 딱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플레인 토너먼트 그리고 나머지 순위들도 예상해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엔비에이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구독과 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